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터뷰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입소 전에 망설였거나 걱정됐던 부분이 있으셨나요?
네, 엄청 걱정했었어요. 왜냐면은 저는 나이가 33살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남자 캐디는 수명이 제가 알아본 바로는 이제 거의 40이 되면은 이제 다들 은퇴를 대부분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내가 해도 얼마 못하지 않을까.
네.
그리고 취업도 안 되지 않을까. 너무 늦은 건 아닐까라는 걱정이 좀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지금은 그 걱정이 조금 줄어드셨나요?
네, 지금은 일단은 취업에 관한 게 해결이 됐어요.
네.
또 현직에서 계신 분들을 좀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물론 이제 여자 캐디들처럼 뭐 50대 뭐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40대 초반까지도 아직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고, 그래서 지금은 수료하는 이 시점에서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네. 아, 그러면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양성센터의 장점 한두 가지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일단은 솔직히 여자 입장에서는 모르겠지만 남자 입장에서는 캐디를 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특히나 30대 분들이시라면 무조건 저는 캐디 세상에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네.
왜냐면 아무래도 신입으로 개인 경기 각각의 CC에다가 경기과에 전화를 해서 신입으로 가게 될 경우에는 이탈률도 높을 뿐더러 남자가 갈 곳이 정말 한정적이에요.
네.
다들 서류에서부터 많이 탈락하게 될 것이고 갈 데도 없어요, 사실. 근데 이제 캐디 세상 같은 경우는 이제 수료를 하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제휴 골프장들이 많기 때문에 갈 수 있는 폭이, 선택의 폭이 그래도 존재합니다.
음,
물론 이제 지역별로 있어서 그 부분은 단점이 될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결혼을 해서 뭐 가정이 있는 게 아니고 와이프나 아이가 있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큰 제약은 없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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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네.
양성센터를 여러 가지 이유로 망설이는 분들께 한마디만 해주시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20대 초반이나 중반에 그런 갈 곳 많고 기회가 많은 친구들한테까지 권해야 하나라는 생각은 좀 의문이 들지만은, 적어도 남자이시고 20대 후반, 30대 초반, 그리고 그 이상 분들이시라면 혼자서 골프장 캐디가 되겠다고 문턱을 두드리시기보다는 여기서 좀 체계화된 교육을 받고 또 여기서 제휴 골프장들이 정말 많거든요.
음, 네. 네.
캐디 세상이. 그래서 여기서 이상한 곳 보내는 거 아니니까 그래도 다 잔존율 높고 괜찮은 골프장에 보낸다라는 그런 확신이 들어요. 여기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믿고 여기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결과가 좋았고 결론적으로 시험도 공부도 열심히 해서 그래도 남자가 가기 힘든 2부제도 가거든요.
네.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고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